편안한 잠자리 경추 베개 추천. 경추 베개 추천. 이 제품은 무로 쿨쿨넨네 3D 고밀도 메모리폼 경추 베개입니다. 이 베개는 네이비 색상으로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며 고밀도 메모리폼 충전재로 제작되어 편안한 수면 환경을 제공합니다. 3D 형태로 경추를 잘 받쳐주어 자세 교정에 도움을 주고 사계절 내내 사용하기 적합합니다. 베개 크기는 56 곱하기 31x 10cm로 제작되어 다양한 체형에 맞춰 조절할 수 있는 높이 조절 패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귀 눌림 방지홀과 통풍이 잘 되는 구조로 쾌적함을 더해줍니다. 세탁이 용이한 커버 덕분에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결론적으로 무로 쿨쿨넨네 경추 베개는 편안한 수면과 건강한 자세를 지켜주는 유용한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메디레스트 목편한 3D 메모리폼 경추 베개입니다. 이 제품은 공용으로 사용 가능하며 3D 메모리폼 충전재로 제작되어 목과 어깨를 편안하게 지지해줍니다. 특히 커버가 포함되어 있어 세탁이 용이하고 모던한 화이트 컬러로 깔끔함을 더했습니다. 크기는 30 곱하기 50cm로 적당하여 다양한 자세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제조국은 중국이며 메디레스트 협력사 OEM에서 생산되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목 통증 완화와 숙면에 도움을 받았다고 하니 목이나 어깨에 불편함이 있으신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으로 더욱 편안한 잠자리를 경험해보세요. 이 제품은 CSTM 맞춤형 3단 커스텀 베개입니다. 이 베개는 성인용으로 고밀도 메모리폼을 사용하여 경추를 잘 지지해주는 기능성이 특징입니다. 가로 58cm, 세로 36cm의 사이즈로 사계절 사용이 가능하며 분리형 디자인 덕분에 개인 취향에 맞춰 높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다양한 인서트가 포함되어 있어 각각 다른 쿠션감을 제공하며 이를 통해 최적의 수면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아울러 폴리에스터와 메모리폼 혼합 소재가 사용되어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합니다. 포장은 꼼꼼하게 되어 있어 선물용으로도 손색이 없네요. 수면질 개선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은 정말 추천할 만합니다.